드디어 6호점 속초점이 오픈했습니다. 위치는 저 속초농협 건너편이죠. 어떠세요? 이렇게 안경공장 쇼룸 달고 이제 간판을 달고 이제 오픈을 하게 됐는데,
일단은 수도권 지역에 있던 체인점을 지방에 처음 오픈을 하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좀 떨리고 설레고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속초점은 창고형 할인 매장, 누구나 쉽게 들어와서 안경에 모든 가격표에서 자기가 직접 고를 수 있는 시스템을 해서 인건비를 절감해서 가격을 낮추죠. 보시면 전부 다 이 안경테의 가격이 적혀 있고요. 그 가격에 의해서 소비자가 렌즈까지, 소비자가 투자하고 싶은 안경에 투자하고 싶은 금액에 딱 찍으면 안경테와 렌즈가 적절하게 조합된 가격으로 안경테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올템인데요. 29,000원 가격이 붙어 있으면 29,000원에 한번 압축한 UV 차단 렌즈 포함 29,000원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렌즈 값이 별도로 청구가 되지 않죠. 물론 조금 하이 퀄리티나 다른 게 있으면 약간 추가되긴 하지만 거의 많이 추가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속초점의 특징이 콘택트 렌즈도 속초에서는 아주 최다 보유, 그리고 렌즈미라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유명한 콘택트 렌즈 가맹점을 같이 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컬러 렌즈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최근에 많이 나가는 제품들도 이렇게 앞쪽에 진열도 되어 있고요. 프리미엄 콘택트 렌즈 그리고 하드 렌즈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좋아하는 컬러 렌즈부터 성인들이 많이 끼는 투명 렌즈까지 다양한 렌즈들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한번 오셔서 시력 검사 무료로 진행해 보시고 콘택트 렌즈도 한번 착용해 보실 수 있는 샘플 렌즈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방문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가맹 조건이 상당히 까다롭죠. 속초점을 선택한 이유가 눈에 대한 공부를 상당히 많이 했어요. 안경사도 공부하는 안경사, 공부하지 않은 안경사는 수준의 차이가 많습니다. 무엇보다 공부를 열심히 한 안경사였기 때문에 제가 속초점을 이쪽으로 선택을 한 거죠. 안경공장 쇼룸 속초점 파이팅!